안녕하세요. CGM 골프 아카데미의 김지영 프로입니다. 저는 오늘 할 레슨은 그린 주변에서의 칩 샷 어프로치를 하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laughs> 생각하려니까 너무 어렵다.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CGM 골프 아카데미의 김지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아마추어 분들이 그린 주변에서 많이 실수를 하는 칩 샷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체중이 우측으로 빠지거나 head up 아니면 왼쪽 어깨가 많이 들리는 현상이 많이 나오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나오는 현상이 이런 식으로 체중이 우측으로 빠지거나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거나 head up을 하는 동작이 많이 나오는데 이 동작에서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드레스를 했었을 때 왼쪽에 축을 두신 상태에서 연습 스윙을 하시는데 이 연습 방법이 생각보다 많이 어려우신다면은 체중을 그러니까 오른발을 뒤로 뺀 상태에서 빈 스윙을 하시면 조금 더 왼쪽 축을 잡는 게 쉬워집니다. 그래서 공을 칠 때도 왼쪽에 축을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치시면 되는데 이게 만약 어려우시다면 때에 따라서는 오른발을 뒤로 뺀 상태에서 그대로 치시는 것도 우측으로 체중 이동이 뒤로 빠지는 현상이 많이 고쳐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얘기한 내용이 어프로치에서 뒷땅이나 top ball을 방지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긴 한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레슨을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할 때 그 좋은 결과가 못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같은 내용을 저도 똑같은 내용으로 레슨을 했을 때 나오는 실수가 어떤 실수냐면은, 오른발 뒤꿈치를 든다는 건 결국은 내 체중을 전체 왼쪽에다가 두고 그 다음에 클럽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볼을 맞출 수 있게 하는, 유도하는 동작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때 왼손목의 동작이 잘못되면 클럽이 떨어지면서 공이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왼쪽으로 가거나 또는 역시 마찬가지로 탄도가 안 나고 뒤로 굴러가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네.
이게 왼손의 모양이 어떻게 가는 게 제일 본인이 평상시에 필드에서 샷을 할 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잡는 그립을 그대로 잡는지 또는 어프로치 때 다른 그립을 잡는 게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아까 그 그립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많이 휘는 그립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스트롱 그립으로 해서 손목이 돌아갔을 때 탄도가 낮고 왼쪽으로 감기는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때는 그립을 살짝 위크 그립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느끼기에는 조금 많이 돌린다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그러면 그렇게 됐었을 때는 손목이 돌아가거나 헤드가 돌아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위크 그립을 잡고 그대로 앞으로 보낸다고 생각하면은 채가 훨씬 더 잔디에서 잘 빠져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리고 볼도 쉽게 떠오르고 클럽 toe가 돌아가면서 발생되는 런을 많이 줄일 수 있고 볼의 스핀량도 높일 수 있고. 네. 자, 지금 두 가지로 어프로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를 줄일 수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이외에도 사실 우리가 레슨을 하다 보면 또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해도 나오는 실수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게 바로 우측 팔꿈치인데 어드레스에서 어프로치를 할 때 양손이 펴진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하면 지금과 같은 내용을 그대로 하더라도 뒷땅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많잖아요. 자연스럽게 이쪽에 와서 어드레스를 해서 보면은 이제 준비 한번 어드레스 해보세요. 어드레스 하면 프로분들도 그러고 이렇게 오른팔이 펴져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스윙 때 오른손을 리드해서 볼을 치게 되면 나오는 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측 팔꿈치가 평상시보다도 조금 더 왼쪽 팔꿈치도 마찬가지고 몸쪽을 조인다고 생각을 해서 똑같은 동작을 했을 때 뒷땅이나 top ball 나오는 것을 훨씬 자연스럽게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 이렇게 되면은 방금 김지영 프로가 두 가지 얘기했고 제가 우측 팔꿈치 얘기해서 세 가지만 아무튼 제대로 지켜준다면은 뭐 그린 주변에서는 거리감은 본인의 연습에 의해서 만들어지지만 나머지는 훨씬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한번 우측 팔꿈치를 평상시보다 조금 더 조이고 그랬을 때 클럽이 볼에 떨어지는 게 조금 더 가파르게 떨어지면서 직접 볼을 맞추고 땅을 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되니까 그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좋은 얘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들에게는 더 좋은 레슨을 만드는데 아주 큰 활력이 됩니다.